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21장 20절에서 24절과 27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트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아멘. 바울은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작별하였습니다. 두로에서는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마라 하였습니다. 가이사랴에서는 전도자 빌립의 집에 머물고 있는 바울 일행을 선지자 아가보가 찾아옵니다. 아가보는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이방인의 손에 넘겨지리라고 예언을 하였습니다.
성령께서는 바울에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일어날 일이 하나님 뜻이라 여기고 이를 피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 일행은 예루살렘 교회 야고보와 장로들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이방 가운데 하신 일을 고합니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당시 유대인들 중에는 믿는 자가 수만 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신자들 대부분 율법에 열성을 가진 자였습니다. 문제는 이들 유대인 신자들이 바울이 이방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모세를 배반하고 할례를 행하지 말고 관습을 지키지 말라고 가르쳤다고 들은 일입니다. 이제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에 왔으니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시시비비를 가리자고 교회 지도자들에게 민원을 넣을 것이 분명하였습니다. 하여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이 율법을 존중하여 지켜 행한다는 것을 보여주면 어떻겠느냐고 제안을 합니다. 나실인 법에 따라 하나님께 자신을 바치는 의미로 정결 예식을 행하고 머리를 깎도록 바울에게 제안합니다. 사실 바울은 이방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율법과 할례를 폐하라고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성전에 가서 정결 예식과 머리를 깎으라는 이 요청을 수락합니다. 믿음의 형제들이 하는 요구에 따라 성전에 들어간 바울은 심각한 위기에 빠지게 됩니다. 소아시아에서 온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알아보았던 것입니다. 이에 헬라파 유대인들은 바울을 붙잡고 성전에 있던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이들은 바울이 이방 지역에서 가는 곳마다 우리나라 백성과 율법과 성전을 비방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 고발자들은 바울이 이방인을 무단으로 성전에 들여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바울이 에베소 출신 이방인 드로비모와 시내에 있던 모습을 목격한 바, 이를 토대로 바울이 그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와 있을 것이라 지레 짐작한 것입니다. 여하튼 고발자들의 선동으로 예루살렘 유대인들 모두 격분하게 됩니다. 이들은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 죽이려 합니다. 이렇게 온 성이 요란하다는 소문을 군대의 천부장이 듣고는 바울을 결박함으로 유대인들의 손에 의해 바울이 죽는 일은 당장은 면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교인들의 불만을 잘 해결하려고 바울에게 율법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를 이해하였기에 자신이 억울한 누명과 오해를 받고 있지만 그 요청을 수용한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성전에 있는 바울을 헬라파 유대인들이 보게 되므로 일은 걷잡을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는 바울과 같은 성도와 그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바울 일행을 환대하면서도 무리한 부탁으로 교회를 안정시키려 함을 보았습니다. 이 일로 결국엔 바울은 해외에서 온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의해 죽을 위기에 빠졌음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로마 천부장, 즉 이방인의 손에 결박됨으로 예언대로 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잘못된 인식에 기초한 민원을 억지로 해결하려는 우를 범치 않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율법을 앞세운 동료들의 오해와 동포들의 곡해에도 의연히 복음의 사명의 길을 가는 바울과 같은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시대정신으로 시민과 사회가 나아갈 때 성도와 교회는 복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